다 함께 조용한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일주일의 첫 시작을 주님의 전안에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를 기대하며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임재하여 우리들의 기도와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서 주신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과 또 평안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가 건강 잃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한마음으로 기도할 것은 교회와 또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먼저 서원교회가 현재 새로운 담임 목회자 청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먼저 깨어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한마음이 되어서 서로가 협력하며 청빙이 진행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서원교회를 위하여 예비하고 계시는 좋은 목회자님이 청빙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해서 서원교회가 부흥하며 날마다 주님이 보시기에 기쁘고 선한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갈등과 분열 가운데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불신하며 희생과 사랑이 사라져버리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세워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물을 드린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김임선, 한상길, 배아연, 한서운, 김보미, 천병년, 재원, 정은, 김정환, 이현주, 이현숙, 박하랑, 박하은, 정시아, 정시우, 이인배, 김은주, 장서윤, 장서현, 권시온, 권혜온, 안지온, 안지호. 이 모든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드린 성도님들 손길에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모든 예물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널리 전해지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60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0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맡겨진 자리에서 살아갈 힘과 능력 부어달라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들을 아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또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서 이 말씀들을 붙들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담임 목회자 청빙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그 성은교회 가운데 청빙되는 목사님으로 하여금 성은교회가 부흥하며 많은 성도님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오늘도 일주일의 첫 시작을 하나님의 전 안에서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몸이 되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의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큰 은혜와 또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오늘 하루 가운데 또 일주일 하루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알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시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삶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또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을 붙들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정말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옵기는 또 담임 목회자 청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성교회 가운데 많은 변화가 있는데 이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전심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청빙되는 목사님을 통하여서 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되고 또 부흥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성교회가 될 수 있게 도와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다른 것보다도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담임 목사 새로 청빙되는 담임 목회자님을 통하여서 성교회가 주님께서 예비하고 계신 놀라운 계획과 섭리 가운데 앞으로 헤쳐나갈 놀라운 일들, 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주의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힘 주시고 날마다 능력 주셔서 어디 있든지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것은 주님 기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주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볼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볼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았으면 함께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어머니와 형제와 친구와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나 보다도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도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이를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하루를 주님 앞에서 기도로 또 예배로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월요일은 계속해서 이제 마태복음을 가지고 설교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을 했는데 벌써 하루에 이제 일주일에 한 장씩 했는데 벌써 이제 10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제자의 삶을 결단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제자는 어떤 선택과 결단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예수를 믿고 따르기로 결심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사명과 제자로서의 책임, 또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천국이 가까이 왔다 말씀하십니다. 이는 온 것도 아니고 아직 오지 않은 것도 아니며 가까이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시작되었고 또 우리는 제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아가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은 굉장히 도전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은 되게 사랑이 많으신 존재이며 평화의 왕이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은데 이런 모습과 오늘 본 말씀은 굉장히 충돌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른 이미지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싸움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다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이 진리를 따르는 길은 반드시 갈등과 대가를 동반한다는 진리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갈등은 왜 발생하게 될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전하는 말씀과 이 세상의 가치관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다 보면은 반드시 세상과 충돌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결코 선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영원하지 않은 시간을 살아가는 이 인간은 당연히 짧고 짧은 인생을 누구를 위해서 살아갈까요? 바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라면은 그 어떤 악한 일도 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람이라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뉴스만 봐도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제 인천 송도에서 아버지가 이 아들이 생활비를 끊었다는 이유로 총을 쏴서 목숨을 빼앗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조부모를 생활비 때문에 쫓아내기도 하고, 3일 전에는 이제 필리핀에서 젊은 20대 청년이, 한국 청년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단순히 돈 때문에 이제 총격, 이제 피살을 당했다라고 하는데, 이 돈 때문에 단지 사람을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 지금 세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을 단지 도구에 불과한 존재로, 부품으로 전락시킨 것이 바로 이 세상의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자녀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나 위대한 존재이고 굉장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항상 이 세상에 의해서 속는 것이 있다면은 돈, 권력, 명예가 전부이고 이를 위해서 남의 것을 아무렇지 않게 빼앗고 또 탐하고 심지어는 목숨마저 빼앗는 것이 인간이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랑과 희생은 사라져버리고 이기주의와 미움과 다툼과 혐오와 차별만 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이 인간의 존재를 아무렇지 않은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검을 주신다라는 의미는 바로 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드는 세상에 대해서 강력하게 도전을 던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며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부품이 아니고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세상은 인간의 존재를 부정하고 우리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주신 이 검은 당연히 이런 세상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갈등은, 세상과의 갈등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친한 사람, 심지어는 가족 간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갈등, 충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의 식구가 될 수 있을까요? 충분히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살면서 자신의 존재를, 다른 사람의 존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는 것이 아니라 도구로서 또 부품으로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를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좋은 부모를 만나는 것이 굉장한 축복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되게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는 것과 또 심지어는 재벌집에서 태어나는 것과 어느 게 더 좋냐라고 물어보면은 당연히 이 사람들은 이 재벌집에서 태어나는 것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을 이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는 거죠. 좋은 화목한 가정에서 태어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에서 태어나는 것보다 돈이 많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는 것이 굉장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런 세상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은 혼란을 겪고 갈등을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세상에 맞서서 우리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런 세상을 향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 말씀으로 맞서 싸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버지나 어머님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가족을 사랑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사랑의 최우선 순위에, 우리가 따라야 할 최우선 순위에 하나님의 존재를 올려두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성도님들께서는 다 각자 가정을 책임지시고 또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시고 또 자녀들을, 손주들을 돌보는 자리에서 신앙을 지켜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가운데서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최우선 순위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손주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배우고 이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배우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랑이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가족 가운데, 가정 가운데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나의 가정은 미움과 다툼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또 서로의 못난 것도 감춰주고 용서하고 예수님을 섬기는 이런 기쁜 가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불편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은 가장 우리에게 복된 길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기독교 복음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역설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자기 생명을 또 자기 이익을 지켜야 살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주님을 위해서 또 타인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자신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것을 지키고 또 쌓아왔어도 결국 주님 앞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이 드린 헌신, 드린 것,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감수한 손해들, 또 주님을 위해서 감당한 이 고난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결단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첫째, 진리를 지킴으로써 찾아오게 되는 이 갈등과 이 분열 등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를 때는 때로는 가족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세상과의 갈등이 충분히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잘 지키고 살아왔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주님을 최우선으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 부모, 배우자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고 최우선순위에 올려놓을 때 우리는 그 사랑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가족을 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가족을 더 바르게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셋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는 이 간절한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따르는 길은 어떻게 보면은 고난과 손해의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얻으리라. 세상에서는 손해 같아 보여도 주님 안에서는 참된 생명과 영원한 상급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 안에서든 이 결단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부당한 상황 속에서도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용기, 사랑하는 가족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먼저 두려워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이 마음과 믿음, 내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주님을 따르는 헌신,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의 행동으로 실제가 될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생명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갈등과 유혹이 있더라도 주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는 믿음을 달라고, 또 나 자신을 위하기보다는 주님과 또 이웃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종을 우리 성교회 가운데 보내주셔서 교회의 필요와 또 하나님의 뜻이 합하여서 영적 지도자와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이 기도 제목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결단을 요구하는 순간이 찾아올 때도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을 최우선순위에 놓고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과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 자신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말씀을 지키며 십자가를 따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과 헌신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의 말씀을 우리의 말씀을 우리 죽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아버지 아버지 모든 하나님 주여 하나님 주의 자랑하는